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다양한 자연재해와 관련된 영어 단어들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지진이 나거나 태풍이 날 때 있잖아요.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단어들을 알고 있으면 문장을 쉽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이 막 움직여서 흔들거리는 지진은 영어로 earthquake, earthquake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선 지진이 그렇게 많이 발생되지 않는데 다른 나라에서 보면 지진 났다는 이런 뉴스를 보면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진 뉴스를 볼 때마다 저는 오늘 배웠던 이 단어를 생각합니다. earthquake. 땅이 잠깐 흔들린 것 같으면 여러분들도 이 단어를 한번 떠올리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이런 문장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진이 도시를 강타했습니다. The earthquake hit the city. The earthquake. 이 지진이 주인공으로서 문장을 이끌고 있죠. 이렇게 사람뿐만 아니라 사물이나 어떤 현상들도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The earthquake hit. 쾅 치는 걸 hit이라고 얘기하죠. 얘는 현재형과 과거형 똑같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the city, 그 도시를. 그래서 뉴스를 보면서 The earthquake hit the city. 아, 그 지진이 도시를 강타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지진이 뭐라고요? Earthquake, earthquake. 자, 지진은 earthquake. 이 단어 꼭 기억하면서 문장 같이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계속 가볼게요. 보통 비바람과 함께 잘 찾아오는 쿵 치는 이 천둥은 영어로 thunder. 약간 th 사운드를 만들어 주세요. 혀를 바깥에 살짝 내밀면서 thunder, thunder. 살짝 이렇게 강세를 주시면 됩니다. 그냥 thunder와 느낌이 많이 다르죠? thunder, thunder, thunder. 강세도 있고요. 요 미세 혀를 내미는 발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아는 그 천둥이 되는 거죠. 쿵 치는 게 thunder. 그 나중에 자다가 쿵 치면 좀 무섭잖아요. 이럴 때는 우리가 배웠던 영어 단어, 문장을 떠올리면 오히려 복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문장 만들어 볼게요. 천둥이 머리 위에서 우르릉 거렸습니다 라고 하면 Thunder exploded overhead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우르릉거리다 라는 말을 일단 한국어로 얘기해 봤는데요. 똑같은 말을 번역해서 쓰려고 하면 사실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완벽하게 사용할 수는 없을 겁니다. 네, 그래서 항상 이럴 때는 쉬운 단어, 이런 상황을 설명하는 게 어떤 단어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은데요. 이번에는 폭발하다라는 느낌을 가진 explode, explode 이 단어를 가지고 와볼게요. 쿵 하고 소리 내면서 폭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천둥이 막 치는 게 진짜 폭발하는 것 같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이 단어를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Thunder exploded. 그 천둥이 쿵 하면서 이렇게 폭발하듯이 우르렁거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주어 동사로 끝날 수도 있지만 추가 느낌, 머리 위로 이렇게 하니까 overhead. Over이 위에서 이렇게 위로 넘어가는 느낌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머리 위로라고 하면 overhead, overhead 이 표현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thunder exploded overhead. 부드럽게 연결하면 thunder exploded overhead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너무 빨리 하지 않으셔도 괜찮으니까 쭉 밀면서 한 호흡에 thunder exploded overhead 이렇게 한 문장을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장 가볼게요. 천둥의 친구는 누구죠? 네, 번개가 있죠. 보통 천둥 번개라고 하잖아요. 이 번개는 영어로 lightning, lightning. 네, T 사운드를 살려주신다면 lightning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 나라마다 약간씩 발음이, 미세한 발음은 다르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건 lightning, lightning이 아니고 요 멜로디, 이 강세 주는 부분은 대부분 비슷하니까 여기만 신경을 잘 써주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앞서 배운 천둥, thunder, 그리고 번개, lightning 요거 두 개 같이 기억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그 나무는 벼락을 맞았다라고 얘기하면 The tree was struck by lightning 이렇게 할 수 있어요. The tree was struck. 이 strike 하면 세게 쿵 치는 거거든요. 근데 나무의 입장에서는 누구를 친 게 아니고요. 번개가 이렇게 와가지고 팡 맞은 거죠. 네, 그래서 이럴 때는 be 플러스 피피 형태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네, 이게 과거니까 be는 was가 되고요. strike, 요거의 삼 단 변화 형태는 struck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나무가 누구를 탁 때린 게 아니고 번개가 탁 쳐가지고 맞았다면 네, <laughs> 이렇게 되죠. The tree was struck. The tree was struck. 자, 여기서 하면 이 번개가 누군가한테 맞은 겁니다. 누구한테 맞았죠? By lightning. 이렇게 누가 했는지 대상을 설명할 때는 by를 사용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By lightning. 번개에 의해서 맞은 거죠. 그러니까 나무에 번개가 탕 쳐가지고 이런 모양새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The tree was struck by lightning. 살짝씩 끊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 느낌을 살리시면 됩니다. 머릿속에 일단 주인공을 떠올리는 거예요. The tree. 자, 그 다음 동사 어떻게 됐죠? Was struck. 누군가한테 맞았어요. 그게 누구죠? By lightning. 이렇게 확장되어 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말과 다른 구조니까 계속해서 문장을 얘기하면서 그리고 단어를 떠올리면서 익숙해지는 과정을 꼭 거치셔야 됩니다. 계속 가볼게요.
매년 찾아오는 태풍은 영어로 typhoon, typhoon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타이푼이라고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요. 약간의 멜로디를 주면서 typhoon, typhoon 이렇게 약간 굴절이 있는 것 같은 멜로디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태풍입니다. 태풍은 typhoon. 자, 이제 나중에 태풍이 왔거나 오는 것 같이 느껴질 때 이 단어를 꼭 떠올려 주셔야 됩니다. 뉴스 보면서 이렇게 혼잣말 해보셔도 괜찮아요. 어, typhoon, typhoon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 태풍이 북상 중이야 라고 얘기한다면 The typhoon is moving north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주인공은 the typhoon, 태풍이 주인공으로 나왔고요. 여기서는 is moving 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move가 움직이다는 겁니다. 보통 사람이 움직이기보다는 뭔가 사물이나 어떤 현상들이 움직인다고 할 때 많이 사용되는데요. 지금은 태풍이 지금 계속 북상 중이라는 건 뭐죠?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현재 진행되고 있는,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말할 때는 be 플러스 ing, 이 진행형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The typhoon is moving 이렇게 얘기하면 태풍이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제 북상이라고 했으니까 북쪽, north 요것만 덧붙이면 됩니다. 네, 그래서 태풍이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북상 중입니다. 이건 영어로 The typhoon is moving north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일본 쪽에서 왔던 태풍이 이렇게 북한이랑 이제 러시아 쪽으로 흘러간다면 이 영어 문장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The typhoon is moving north. 잘하셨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비가 오랫동안 오지 않아서 땅이 말라버리는 거. 우리는 이걸 가뭄이라고 부르죠. 영어로는 drought, drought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예전에 사회 시간에 우리나라에서 특히 제 주변에는 이런 일이 본 적이 잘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사막이라든지 아니면 비가 잘 오지 않는 나라 이런 사진을 보면서 이게 가뭄이야 라고 많이 들었거든요. 가뭄은 우리도 익숙한 말이니까 영어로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drought. 입을 약간 크게 벌려주세요. drought. 이게 바로 가뭄입니다. 자, 그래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어, 그 가뭄은 몇 달 동안 어, 이어졌어 라고 얘기하면 The drought lasted for months 이렇게 됩니다. 자, 문장을 만들 때 항상 뭐라고요? 주어, 동사를 먼저 가져오시면 웬만한 문장을 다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주어는 가뭄이니까 the drought, 그 가뭄이 되겠죠? 그 다음에 동사는 계속해서 쭉 이어졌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영어 단어가 last, last 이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동사 표현으로 사용됐을 때는 쭉 이어지고 지속된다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뭐 예전에 일어났던 일이라면 과거형이니까 lasted, Lasted. The drought lasted. 가뭄이 이어진 거죠. 얼마 동안? For months. 이 for를 사용하면 어떤 시간이 어느 정도 동안이라는 느낌이 가지고 있습니다. months 하면 다른 달인데 뒤에 s가 붙여서 이 몇 달, 이 복수 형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정확하진 않지만 그냥 몇 달 동안이라고 얘기하면 for months. 요거 덩어리로 기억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나중에 이걸 기억한 다음에 바꾸고 싶다면 뭐 두 달 동안 for two months, 아니면 일곱 달 동안 for seven months, 이런 식으로 뒤에 숫자만 바꿔주시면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문장을 여러분들께서 익혀주시고 이거를 열심히 연습해 주신다면 나중에 이거를 조합하고 바꿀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문장을 연습해 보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가뭄이 몇 달 동안 이어졌다라고 얘기하면 The drought lasted for mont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다음 문장 계속 가볼게요. 태풍이 오고 비가 많이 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홍수가 나잖아요. 홍수, 이건 영어로 flood. 짧게 끊어주세요. Flood, flood. 이게 바로 홍수입니다. Flood. 이게 홍수예요. 머릿속에 물이 엄청 넘쳐가지고 막 흘러가는 그런 이미지를 떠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영어로 얘기해 주시면 이미지와 단어를 결합시킬 수 있습니다. Flood, flood. 자, 좋습니다. 그럼 이거 해볼게요. 홍수가 나서 많은 사람이 죽었어 라고 얘기하면 A flood killed many people. 자, 주어, 동사 떠올리면 된다고 했죠? 자, 홍수가 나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 라는 문장을 사실은 이제 한국어를 그대로 영어로 바꾸려면 생각하기 힘듭니다. 이럴 때는 그냥 홍수라는 것 자체를 주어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A flood. 얘가 주인공이면 홍수가 어떻게 보면 사람을 죽인 거잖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래서 죽였다라는 느낌의 kill을 사용해서 killed. A flood killed. 이렇게 이 사람이 주인공이 아니고 사물을 주인공, 현상을 사-, 주인공으로 두면서 문장을 만드는 연습을 하면 어려워 보이는 문장도 쉽게 바꿀 수 있을 겁니다. A flood killed. 그 다음 많은 사람들, many people. 이렇게 완성되는 거죠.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A flood killed many people. 홍수가 나서 사람들이 이렇게 쓸려가는 모양을 상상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홍수가 뭐라고요? Flood, flood. 잘하셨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비나 태풍이 많이 오면 보통 산사태가 일어나죠. 산이 이렇게 와 무너져가지고 진짜 위험한 건데요. 그거는 영어로 landslide, landslide. 자세히 보면 land, land 이 단어와 slide, 어떤 땅이 이렇게 쭉 슬라이드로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모양을 상상해 주시면 됩니다.
Landslide. 요게 바로 산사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비 내리는 거와 산사태 여기 같이 연관되는 거죠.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홍수라던가 태풍이라던가 이런 거 계속 연관해서 이 이미지를 떠올리면 좀 더 하기 쉬울 겁니다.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비가 와서 산사태가 일어났다 라고 얘기하면 The rain caused a landslide. The rain caused a landslide. 자, 이미지 떠올리시나요? 주어 동사부터 시작한다고 했죠? 여기서 이 비라는 거를 비가 야기한 거잖아요. 그래서 비를 주인공으로 둘게요. The rain. 자, 그 다음에 뭔가 야기하고 원인이 되게 한다. 이거는 동사로 cause. 이것도 많이 사용되는 거니까 외워주세요. Cause. 그 다음에 a landslide. 비가 어떤 걸 야기했습니다. 산사태를. 하나씩 얘기해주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The rain caused a landslide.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자, 주어 동사 항상 이거 기억하시면 문장 만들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계속해서 가볼게요. 먼지가 dust라고 하는데요. Dust. 자, 그런데 우리가 요즘 굉장히 고통받고 있는 이 미세먼지는 fine dust 이렇게 얘기합니다. Fine dust. Fine, I'm fine, good, and you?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하는데요. 요거는 좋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굉장히 미세하다는 얘기를 할 때도 fine이란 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fine dust, 이게 미세먼지가 되는 거죠. 사실 얘는 매일 만나는 거니까 여러분이 영어 단어를 알고 있으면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미세먼지는 fine dust, fine dust. 자, 그러면 우리가 맨날 하는 이 문장 만들어 볼게요. 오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입니다 라고 하면 The fine dust level is bad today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냥 the fine dust 하면 그 미세먼지가 되는데요. 이 농도라고 할 때는 이 어떤 레벨을 조절한다고 하죠. 레벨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The fine dust level 하면 미세먼지 농도가 되는 거죠. 네, 미세먼지 농도죠. 그 다음에 is bad, 이게 나쁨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시간 같은 거는 맨 뒤에 붙여주시면 돼요. Today. 한국어에서는 오늘 미세먼지 농도라고 했지만 영어에서는 이렇게 오늘, 그 다음에 뭐 학교에 뭐 이런 시간이나 장소 같은 거는 뒤에 나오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The fine dust level is bad today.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날씨 딱 보고 어플 확인하니까 미세먼지가 되게 안 좋은 거예요. 막 어, 목이 좀 아픈 것 같고. 뭐라고 하면 되죠? The fine dust level is bad today. 바로 나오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가볼게요.
비는 rain이라고 하죠. 네, 이거는 가수 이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억하기 쉬울 겁니다. Rain. 자, 그런데 비가 많이 오는 걸 우리가 소나기라고 하죠. 이 소나기는 영어로 shower, shower. 네, 이거 아닙니다. 이거는 뭐 take a shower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단독으로 사용되면 이게 소나기라는 의미입니다. Shower, shower. 얘는 소나기, 굉장히 거칠게 비가 내리는 거를 상상해 주시면 되겠죠. 자, 문장 같이 만들어 볼게요. 오늘 세찬 소나기가 내렸다라고 하면 A heavy shower fell today. A heavy shower fell today 라고 할 수 있어요. A heavy shower. 자, 항상 이제 어떤 날씨가 어쩌고저쩌고 했다라고 할 때는 얘네들 주인공으로 만들면 굉장히 편합니다. A shower, 소나기가 fell, 뭔가 떨어지다라고 할 때 fall 있는데 이게 과거형이 fell입니다. Fell today. 거친 heavy shower. 그냥 샤워가 아니고 heavy shower라고 하면 아주 무거운, 그러니까 비가 무겁게 내린다는 게 뭐죠? 거칠게 내리는 거죠. 소나기 중에서도 그냥 소나기 있고 굉장히 세차게 내리는 소나기가 있잖아요. 이렇게 강조하고 싶을 때는 heavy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A heavy shower fell today. 이것도 마찬가지 주어 동사 다음에 시간을 가장 마지막에 붙여줬어요. 이 정도 내리면 정말 많이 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비 많이 올 때 꼭 사용해 보세요. 계속 넘어가 볼게요. 우리가 더울 때 It's hot. 어, 덥다. 날씨 It's hot today. 오늘 날씨 덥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요. 더위가 굉장히 심할 때 그 기간을 우리가 폭염이라고 하잖아요. 정말 폭풍 같은 이런 더위인데요. 영어로 하면 heat wave, heat wave. 이런 열이 웨이브 치고 막 이렇게 오는 이런 모양을 상상해 주시면 됩니다. heat 할 때는요, 좀 입술에 힘을 주시면 좋습니다. Heat, heat today. 이렇게 하면 폭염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문장 만들어 볼게요. 올해 첫 무더위였다 라고 하면 It was the first heat wave of the year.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자, 뭐뭐였다 라고 하면 보통 날씨 설명할 때 it is, it was 많이 사용하죠. 좀 전에도 제가 it is hot today, 날씨가 덥습니다 오늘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과거형으로 하면 it was입니다. It was the first heat wave. 첫 번째 폭염입니다. It was the first heat wave. 자, 그 다음에 그냥 폭염이 아니고 올해 첫 폭염이다 라고 하면 of the year, of the year. 올해 첫 폭염이다. 이렇게 뒤에서도 설명할 수 있는 거 문장 구조 같이 연습해 주세요. It was the first heat wave of the year. 자, 문장을 까먹더라도 요거 단어 기억하셔야 돼요. 폭염은 heat wave, heat wave. 이렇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저와 함께 다양한 자연재해들을 배워봤는데요. 보통 뉴스에 많이 등장하거나 우리도 뭐 간혹 가다가 등장하긴 하는데요. 이 단어들이 한국어로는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요거를 그대로 영어로 바꿔보는 연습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단어와 문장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